Start.
저는 약초학교를 운영하면서 지금 자격증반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O, pięknie.
그리고 법무대학원에서 자산관리를 전공을 하고 있으면서 저는 가정주부입니다. 블로그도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취미로는 글을 쓰기를 좋아해서 유튜브, 블로그, 음악을 좋아하며 TV도 열심히 <laughs> 보면서 시간이 될 때마다 걷기 운동도 하고 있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저는 고향이 안 돌아서 바다, 꽃 이런 것을 좋아하면서 설렘, 친구들도 많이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특히 제주도에서 여행을 할 때 많은 추억을 갖고 있습니다. 여행을 할 때마다 좋은 옷을 입고 친구들과 기쁨과 행복이 가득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